자, 이번 동작은 어, 보시는 바와 같이 어, 고양이 자세를 한 상태에서 척추를 말았다가 펴주는 동작입니다. 어, 요거 하실 때 그 손의 위치하고 무릎의 위치가 중요한데요. 손의 위치는 어깨에서 일자로 떨어지는 손 위치에다가 두시면 되겠고요. 무릎의 위치도 엉덩이에서 일자로 떨어지는 부분에 위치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때 턱을 살짝 당겨서 뒷목을 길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. 자, 이제 말아두는 동작을 할 텐데 골반부터 말아서 척, 척추를 동그랗게 만드실 거예요. 숨 마시고 준비. 내쉬면서 골반부터 먼저 말아줄게요. 후, 해서 등을 동그랗게 만드시고 마지막에 고개를 숙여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호흡을 좀 진행을 할게요. 숨 마시고 내쉴게요. 후, 그렇죠. 마시고 둘, 후, 마시고 셋. 네, 호흡은 한 세 번 정도 진행하시고요. 숨 마시고 내쉰 숨에 골반부터 펴서 아까, 아까의 자세로 돌아갈 거예요. 시작 자세로. 어, 턱을 살짝 당겨 올려주시는 동작까지 오시면 되겠고요. 다시 숨 마시고 내쉬면서 후 하고 말아주세요. 후, 골반을 먼저 말고, 그렇죠. 등 동그랗게, 머리는 마지막에 떨어지실 거예요. 호흡 세 번 숨 마시고 하나, 후. 그렇죠. 마실 때 등이 더 늘어나주면 좋아요. And 후. 마시고 셋. 좋습니다. 마시고 내쉬면서 골반부터 펴주실게요. 후. 하나씩 하나씩 펴주고 마지막에 고개 들어서 턱을 당겨주시는 동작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. 요거를 열 번 삼 세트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.